저는 봉독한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 교회는 사람의 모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이 구원받은 사람들의 모임이 교회인데, 근데 구원받은 사람들의 모임이지만은 교회는 불완전하고 또 많은 문제가 발생하고 또 사람 사이에 여러 가지 또 불협화음이 많이 있는 것이 우리 몸된 교회입니다. 이 교회에서 문제 중 가장 힘들고 어려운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사람과의 관계, 인간관계의 갈등입니다. 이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고 또 교회를 옮기고 하는 요인 중에서 가장 큰 요인은 인간관계 불협화음, 상처 때문입니다. 주님의 이 가르침처럼 서로 사랑하고 이 섬겨야 하고 아끼고 이해할 터인데 실상은 그러지 못한 것이 우리 믿는 자의 모습이고 교회의 모습입니다. 말 때문에 상처를 받고 또 무심코 내뱉은 말이 치명적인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에서 또 우리가 삶을 사는 동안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해야 인간관계를 승리로 이끌어갈 수가 있을까요? 첫 번째로 우리 사람을 이해해야 합니다. 이 교회 안에 우리 부름받은 성도님들은 완전한 존재가 아니고 불완전, 불완전한 존재입니다. 교회는 목사도 있고 권사, 집사 다 이 불완전한 존재요, 미성숙한 존재라는 것을 이해를 해야 합니다. 제가 이 네 번째 교구 맡았을 때 성도가 워낙 많으니까 주일날 성도가 오면 물밀듯이 많이 밀려와요. 한 사람만 안수를 못하니까 한 열 명씩 이십 명씩 놓고 막 기도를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힘을 다해서 막 소리치면서 막 기도를 하거든요. 막. 그러니까 어느 집사님 한 분이 일요일만 되면요, 저를 위해서 인삼뿌리 세 뿌리를 갖고 와서 기도할 때마다 옆에서 들고 서 있어요. 이렇게 목사님 쓰러지, 그렇게 목사님 기도하다가 쓰러지신다고. 지금도 기억이 납니다. 아, 목사님 몸을 아끼세요. 몸을 아끼세요. 물론 불-, 불완전한 존재지만은 직분에 맞게 어느 정도 성숙해야 합니다. 아마 그 집사님이 저를 생각하는 마음, 교회를 생각하는 마음이 없었으면은 남들처럼 그냥 예배드리고 와서 그냥 갔을 것 같아요. 근데 내가 너무너무 막 탈진하니까 인삼을 갖고 와서 할 때 주면서 봉사하는 그 모습 보면서 참 성숙한 집사님이다. 지금도 기억이 납니다. 그러나 그 성숙도가 우리가 기대하는 것만큼 기대치에 미치지 못할 때가 많다는 겁니다. 또 목사로서, 우리 권사로서, 집사로서 기대치가 있는데 그렇게 못 미치면은 문제가 생기고 아픔과 갈등이 있습니다.
이 성도와의 관계에서 이 사람의 성장 이 환경이나 이 형편과 처지를 이해한다면 그 사람을 이해할 수가 있고 그 사람을 내가 끌어안을 수가 있고 수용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다른 사람의 허물과 또 단점은 비판의 대상이 아닌 내가 섬겨야 할 대상이라는 겁니다. 예수님도 이 제자들의 허물과 약점을 비판하기보다 그것을 이해하고 연약한 자들을 지극정성으로 섬겼던 것이 성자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베드로를 섬겼듯이 우리도 다른 사람의 연약한 부분이나 모자라는 부분을 섬겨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할 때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남을 이해가 되고 또 문제의 키를 풀 수가 있다는 겁니다. 왜 하나님이 저런 사람을 나에게 붙여주셨을까? 왜 하나님은 저런 연약한 사람을 우리 교회에 보내주셨을까? 그 목적이 섬김에 있음을 믿고 우리 주위에 연약한 자나 부족한 자가 있으면 그들을 세워주고 섬기는 이런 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 세 번째로 심각한 약점과 허물을 갖고 있는 그 사람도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사용하시고 계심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 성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셨고 그 성도를 진심으로 사랑하시고 복을 주시고 계신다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보기에는 정말 못되고 내가 보기에는 진짜 마음에 안 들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괜한 존재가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나는 마음에 안 들고 내가 보기에는 정말 시원찮은 사람이지만은 하나님이 그를 사랑하시고 귀하게 여긴다면 그런 사람을 내가 멀리한다면 그처럼 안타까운 일이 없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신앙생활은 하나님과 나의 관계뿐 아니라 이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도 신앙생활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십자가는 하나님과 이렇게 사이에 수직관계도 있지만 옆으로 수평으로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 안에 다른 지체와 아름다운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도 신앙생활인 것을 알고 그들을 사랑하고 섬기는 것도 신앙생활을 알고 열심히 섬기는 또 신앙생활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을 보면은 고린도 교회가 갖고 있는 이 문제점을 사도 바울이 다루고 있습니다. 이 고린도 교회는 현대교회가 안고 있는 여러 문제를 가지고 있는 문제가 많은 교회였습니다. 그런 교회를 주님은 사랑하셔서 그 문제 해결책을 오늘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고린도 교회의 문제 중에서 가장 심각한 것이 바로 이 분열되는 겁니다. 이 고린도 교회를 세운 바울파, 현재 담임하고 있는 이 아볼로파, 사도 베드로인 이 게바파, 이것도 저것도 싫어서 예수파하고 이 파당이 생기고 서로 분열되는 이 싸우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렇게 서로 물고 찢고 싸우고 파당이 생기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고 서로의 단점과 허물만 보았고 섬기려 하지 않고 상호 비판만 하다 보니까 심각한 지경까지 이르렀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된 이유 중에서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이 교만입니다. 한마디로 자기가 제일 잘났다는 것입니다. 내가 제일 똑똑하고 나는 다 옳다는 겁니다. 그런데 상대방은 다 어리석고 미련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 되기 어렵고 힘든 것입니다. 사람은 연약합니다. 누구나 다 그렇습니다. 자기는 제대로 볼 줄 모르면서 남의 허물과 약점을 어찌 그리 잘 보는지 모릅니다. 그런 상태에서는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가 없습니다. 저는 이 옛날에 지금부터 한 삼십 년 전에 이 대학원에서 이 교회성장학을 이렇게 배우는데 항상 대학원에서는 교수가 티칭하는 것이 아니고 학생이 나와서 발제를 하면은 이 교수가 평가를 하고 학생들이 질문합니다. 그래서 제가 발제를 끝나고 난 뒤에 어떤 전도사님이 저한테 질문을 해요. 왜 그랬어요? 전도사님, 아니 평신도도 아니고 아니 선지학교 대학원에 가서 공부하면서 아니 그런 것도 모르면서 그 질문이라고 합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찌해야 합니까? 여기서 우리가 할 것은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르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하나님은 다르게 생각하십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하나님의 교회 일꾼을 세울 때 좀 똑똑하고 이 잘난 사람, 이 부자와 강한 자를 세우셔서 그들을 통해서 일하시면 참 좋을 텐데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명성교회 재벌 좀 불러주셔서 그들 통해서 일하시면 교회가 큰 일을 하고 교회가 성장할 터인데 우리 교회에서 삼성의 이재용 우리 부회장이나 또 에스케이 우리 최태원 같은 우리 회장을 등록했다면 큰 교회가 될 터인데 왜 주님은 그렇게 왜 안 하실까? 왜 그럴까요? 그렇게 교회가 커지고 우리 교회가 성장했다면 그 교회는 이재용 부회장 교회고 또 최태원 에스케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그 교회는 명성교회가 아니고 삼성교회, 아마 에스케이 교회가 됐을 것입니다. 이 교회 안에 유능한 이 석박사, 판검사, 좀 있는 사람들을 세우셔서 일하면 참 좋을 터인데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지 아니하십니다. 이 하나님은 이 북한의 김정은이 마음을 확 바꿔서 북한이 복음화되는 것은 간단한 문제인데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여기 아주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보기에도 미련하고 약한 자, 천한 자를 왜 들었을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은 자랑치 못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육 절입니다. 형제들아, 너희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 있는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오히려 세상에서 미련하고 약하고 천하고 멸시받는 자들을 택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잘나고 똑똑하고 똑똑한 사람들을 부끄럽게 하신다는 겁니다.
오늘 이십구 절입니다. 이는 아무 육체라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습니다. 이렇게 하시는 주님의 이유는 주님이 힘쓰 부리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이렇게 하시는 것은 모든 일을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 앞에서 인간이 교만해서 내가 했다고 자랑치 못하게 하기 위해서라는 겁니다. 실상은 모든 일을 행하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으라는 겁니다. 이 고린도 교회의 문제점이 이것입니다. 교만하기 그지가 없었습니다. 다들 잘났습니다. 그래서 서로 물고 뜯습니다. 그런데 실상은 하나님 그렇게 잘난 사람을 쓰시지 않고 연약하고 이 부족하고 힘없는 자를 들어 쓰셔서 그들을 통해서 당신 일을 이루신다는 겁니다. 이 소위 말하는 잘나고 큰 소리 치는 사람들을 부끄럽게 하신다는 겁니다. 오직 자랑할 것이 있다면 삼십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는 것 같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자랑해야 한다는 겁니다. 어제는요, 어제 오후에 우리 사모님한테 한 네 시쯤 전화가 왔더라고요. 우리 윤 권사님이 저를 위해서 이 해신탕을 사주시겠대요. 그런데 오후에 또 우리 목사님들하고 모임이 있어서 할 수 없이 캔슬 시켰거든요. 가서 커피를 마시면서 이렇게 했는데 우리 생명새끼 윤 목사님인데 그분이 이 다리가 골절돼가지고 이 수술을 했어요. 그래서 처음으로 한 두 달 만에 만났는데, 아, 목사님 어떻게 하다 이렇게 다리가 이렇게 박살났어요 했더니 창피해 죽겠어요. 내가 한 일 미터만 높아도 아닌데 세상에 목사님, 아니 높이가 한 육십 센티미터도 안 되는데 육십 센티미터도 안 되는데 올라갔다가 어떻게 삐끗하는 바람에 떨어졌는데 세상에 이렇게 뭐 이렇게 이상한 모서리 끝에 떨어졌었는데 이것이 이 다리가 꺾이면서 그냥 쭉 했었는데 자기는 이렇게 골절된 줄 알았었는데 갔더니 이번에 박살이 났더래요. 그래서 하, 참 우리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은 우리 삶에 아무것도 아니구나. 그래서 수술을 한 네 시간 동안 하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를 많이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송 목사님, 최 목사님, 우리 매 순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지금 살아갈 수가 없어요. 아, 세상에 일 미터도 아니고 세상에 육십 센티미터면 요만한 코딱지만한 건데 우리 손자가 떨어져도 안 부러지는데 세상에 할아버지 목사가 이거 어떤 사람이 이해를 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저를 교만한 것을 바로 은혜인 것을 알게 겸손케 만들려고 이렇게 했습니다 하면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목회하면서 더 겸손하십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이가 된 것이 주님의 은혜라고 고백했던 바울처럼 우리도 그렇게 고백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내가 잘나서 된 것이 아닙니다. 내가 능력이 있고 똑똑해서 된 것이 아닙니다. 나의 나 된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레미야서 구 장 이십삼 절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야훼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을 자랑할지니 그 명철이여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야훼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줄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야훼의 말씀이니라. 내가 뭔가를 안다고요? 가진 것이 있다고요? 힘이 있다고요? 능력이 있다고요? 또 고귀하고 가치가 있다고요? 만만의 콩떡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직 자랑할 것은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믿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은혜를 감사하며 그 은혜를 자랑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겸손한 사람을 쓰십니다. 겸손한 사람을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이십육 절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들아, 너희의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 있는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하나님은 누구를 부르시는가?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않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은 지혜로운 자가 많지는 않은데 더러는 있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능한 자, 문벌 좋은 자가 더러는 있다는 겁니다. 지혜로운 자, 능한 자, 문벌 좋은 자, 이들은 가진 것이 많습니다. 그러니 교만하기 그지없습니다. 자기가 잘나서 똑똑한 줄 압니다. 자기가 능력이 있어서 힘이 있는 줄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리석고 미련한 자를 알기를 우습게 알고 무시하고 이 깔봅니다. 그러다 보니까 파랑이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상처가 생기고 인간관계 갈등이 생기는 겁니다. 죄송합니다. 우리 간증 하나 더 하겠습니다. 나는 서울대 출신들이 그렇게 머리가 좋은지 몰랐어요. 대학원에서 이 공부를 하는데 그분은 공부할 때 딱 와서 한 시간만 공부를 해요. 와서 그냥 펼쳐가지고 이렇게 한번 스캔 한번 딱 하고 시험 봐요. 근데 이상한 거, 이분은 시험 볼 때마다 에이플이 나오는 거야. 그 물어봤어요. 전도사님, 당신은 공부도 안 하잖아. 남이 어떻게 그렇게 한번 스캔하더니 어디 에이플 받아 그랬더니 씩 웃으면서, 전도사님, 송전도사님, 하나님은 저에게 달란트를 주셨어요. 책을 뭐 하나 보면 어떻게 합니까? 이것이 스캔이 돼갖고 뭐냐, 이 암송이 돼, 암력이 된대. 그래서 내가, 이야, 세상에 이런 천재도 있구나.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저는 송전사님 더 겸손하려고 하나님 앞에 노력을 많이 해요. 전도사님, 저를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해주세요. 근데 그분이요, 얼마나 겸손하신지 몰라요. 그 씨이오로서 어떻게 합니까? 서울대 출신 일곱 명이 모여가지고 중소기업 만들었는데 거기서 씨이오였어요. 그랬었는데 이 모든 걸 내팽개치고 지금도 중국 선교사로 어떻게 합니까? 이 아브라함이라는 칭호를 가지고 지금도 그냥 이렇게 아무도 이름도 없이 지금도 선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하고 겸손하고 겸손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이십일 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심이라. 또 이십육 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심이라. 왜 그렇습니까? 교만하고 건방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결국 나중에 망신을 당하고 패가망신합니다. 부끄럽게 하신다는 말을 우리는 꼭 명심해야 합니다. 쫄딱 망하게 하고 머리 숙이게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금 아는 것이 있을 때, 가진 것이 있을 때 더 겸손하고 섬기는 삶을 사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겸손해야 합니다. 잠언서 십팔 장 십이 절입니다. 마음에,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니라. 뭘 가졌습니까? 배웠습니까? 돈 좀 있습니까? 그럴수록 겸손하고 낮아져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더욱 높이 쓰고 또 하나님께서 크게 쓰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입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하나님은 미련해도 괜찮다고 하십니다. 공부 좀 못해도 괜찮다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떤 학문보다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연약한 것도 괜찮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연약한 사람을 통해서 큰 일을 이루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 하나님께서도 영광을 받으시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은 천한 것, 멸시받는 것, 없는 것도 괜찮다고 하십니다. 우리 자신에게 세상 사람들이 멸시하는 어떤 부분이 있습니까? 그것 때문에 속상해하지 마시고 안타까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괜찮다고 하시는데 무슨 할 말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미련한 것, 연약한 것, 천한 것으로 끝나면 절대 안 됩니다. 겸손하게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주님을 닮아가야 합니다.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택하셔서 변화시켜서 또 하나님께서 일꾼으로 쓰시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택하사라는 이 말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택함받은 존재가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 앞에서 택함받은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한번 믿어볼까? 하나님의 자녀가 될 거야 고백하는 것이 아니고 만왕의 왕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했다는 것입니다. 누가 택함을 받습니까? 겸손한 심령이 되어야 하나님 앞에 택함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